안녕하세요 여러분, 캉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조표와 임시표로 사용된 샵과 플랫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요. 라샵과 C플랫의 운지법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라샵과 C플랫에 대한 손가락 운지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21쪽이고요. 다음 시간에 22쪽까지 나갈 예정이에요. 자, 오늘은 21쪽을 살포시 한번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교재의 21쪽에 보시면 가운데 부분에 임시표로 사용된 경우라고 나오면서 라샵, C플랫은 같습니다 하는 등호 표시가 이렇게 있죠. 네, 그래서 그것 한번 살펴보시고요. 4번, 5번, 6번을 보시면 음표가 지나가는 길마다 우리는 여지껏 샵이나 플랫이 없었지만 샵 또는 플랫 이렇게 표시된 부분들이 보여요. 예를 들면 4번에 보시면 네 번째 마디 C플랫 괄호 쳐놓고 라샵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리고 또 5번, 6번 마디에 보시면 또 C플랫, C플랫 이렇게 해서 B, 찌그러진 B 모양이라고 하는데요. 플랫들이 표시되어 있는 게 보여요. 그리고 4번의 밑에 줄도 보면 4번의 밑에 줄에 12번째 마디 보시면 2분 쉼표와 함께 또 C플랫 이렇게 나와 있고요. 계속해서 C플랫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이 C플랫 이렇게 써 있는 것은 도대체 뭐고, 임시표로 사용된 경우 이렇게 했는데 새로운 음의 C플랫과 라샵은 같습니다 했는데 도대체 무엇이 같은지에 대한 설명을 오늘 잠깐 드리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플룻을 부시는 데 있어서, 악기를 연주하시는 데 있어서 이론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책을 놓고 음표를 읽어야 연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론은 정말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소홀히 하시면 연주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정말 알기 쉽고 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을 드릴 거에서는 세 가지의 음악 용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1번 한번 적어보실게요. 1번 동그라미 1번 하시고 반음 적어보시고요. 동그라미 2번 하고 온음 적어보세요. 온음. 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적으시고 딴 이름 한 소리. 네, 교재에 보면 박스 밑에 딴 이름 한 소리입니다 라고 적혀 있거든요. 작은 글씨로. 그래서 그것과 같은 말이에요. 딴 이름 한 소리. 괄호 치시고요. 이명동음이라고 적어볼게요. 이명동음. 네, 한자말인데요. 이명동음, 딴 이름 한 소리를 한자말로 바꾼 거예요. 이명, 다르다? 무엇이 다른가요? 명, 이름이 다른 거죠. 동음, 같다? 무엇이 같죠? 네, 소리가 같다는 한자말이에요. 이명동음. 네, 그러면 일단 반음은 무엇이고 온음은 무엇이고 또 딴 이름 한 소리 이명동음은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을 정말 간단하게 드릴 거예요. 네, 반음이란 한번 또 적어보실게요. 반음 적어놓으신데 이렇게 찍 긋고 제가 말씀드리는 걸 한번 적어보세요. 가장 가까운 거리의 음의 관계 이렇게 적을게요. 가장 가까운 거리의 음의 관계.
네, 온음은요, 반음을 두 개 갖는 음의 관계. 반음을 두 개 갖는 음의 관계. 네, 제가 왜 갑자기 생뚱맞게 반음과 온음을 말씀을 드렸냐 하면 지금 여러분이 아셔야 하는 C 플랫과 라샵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반음과 온음을 설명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네, 여러분 보시면 플랫 이렇게 써 있고요. 샵 이렇게 써 있죠. 네, 그래서 플랫 하는 곳에 이렇게 찍 그으시고요. 뭐라고 적으시냐 하면 반음 낮음 이렇게 적어보세요. 반음 낮음. 네, 낮은 음이에요. 반음이. 자, 샵 거기다가 이렇게 화살표 그어주시고 반음 높음 이렇게 적어볼게요. 반음 높음. 네, 그러면 기준을 어떤 음으로 잡는지에 따라 반음과 온음이 높거나 낮거나 이렇게 적혀 있죠. 악보에 지금 그렇게 적으셨어요, 여러분. C 플랫은 C보다 반음 낮은 것이고요. 라샵은 라보다 반음 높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피아노 건반을 한번 생각해 보실게요. 우리 피아노는 언젠가 한 번은 본 적이 있으시니까 네, 피아노 딱 생각해 보시면 피아노 건반부터 오른쪽으로 가면 음이 높아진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피아노에서부터 왼쪽으로 가면 음이 낮아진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라샵 부분에 뭐라고 적으시냐 하면 라보다 반음 높은 음 이렇게 적으시고 괄호 치신 다음에 라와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검은 건반 이렇게 적어볼게요. 라보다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검은 건반. 높은 음이에요. 반음 높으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검은 건반이겠죠? 자, 그러면 C 플랫 있죠? C 플랫에는 이렇게 적어볼게요. C보다 반음 낮은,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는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건반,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반음 낮은 건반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피아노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C 플랫이면요, C를 기준으로 해서 반음이 낮으니까 왼쪽으로 가겠죠? 네, 여기에 있는 C 플랫이 라보다, 라는 C보다 왼쪽에 있으니까요. 라보다 반음 높은 검은 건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는 검은 건반이네요. 그러면 C 플랫과 라샵은 결국에는 같은 건반을 누르게 될 거예요. 네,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C 플랫과 라샵은 같은 건반을 누르기 때문에 서로 같은 소리가 되겠죠. 네, 같은 건반은 같은 소리를 낼 테니까요. 네, 그래서 이것을 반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반음 높은 샵, 반음 낮은 플랫.
자, 그러면 아까 온음이라고 적으셨던 부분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실게요. 온음이란 반음을 두 개 갖는 거예요. 반음이라는 것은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건반이거든요. 검은 건반만을 반음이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기준이 검은 건반이 되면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건반으로 하얀 건반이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온음은 반음을 두 개 갖는 거리예요. 그러면 머릿속으로 도하고 레를 한번 상상해 보실게요. 도, 레는 도보다 반음 높은 검은 건반을 거쳐서 한 번을 더 반음 높은 음으로 가야 되죠. 레까지. 그러면 도에서 레는 반음이 몇 개 있을까요? 하나, 둘, 네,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레, 도레 관계는 서로 온음 관계다 이렇게 말하고요. 도샵 이렇게 하면 도보다 반음 높은 반음 관계다. 시 플랫 하면 시보다 반음 낮은 반음 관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 적으신 딴 이름 한 소리 이명 동음에 대한 설명을 이어서 드려볼게요. C 플랫과 라샵은 서로 아까 무엇이 같다고 했는지 기억나세요? C 플랫과 라샵은 네, 같은 건반을 누르기 때문에 소리가 같아요. 그래서 한 개의 소리다 이렇게 하니까 한 소리 이렇게 붙어 있고요. 교재에. 딴 이름, 라샵과 C 플랫은 서로 이름이 다르죠? 그래서 C 플랫, 라샵 이름은 다르기 때문에 딴 이름. 그래서 다른 이름 한 소리의 관계인 거예요. C 플랫과 라샵. 그래서 한자로 말하면 이명동음, 다른 이름 한 소리 너무 기니까 딴 이름 한 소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조금이라도 이해가 되셨기를 바라면서 연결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운지법을 한번 배워보셔야 해요. 운지법. 자, 보시면 C를 잡은 상태에서 왼손, 오른손에 2번 손가락을 잡으라고 되어 있죠. 네, C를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C를 잡으시고 오른손에 2번 손가락을 꼭 누르시면 된다고 그림에 적혀 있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부시면 C 플랫 라샵 같은 소리가 나는데요. 우리 플룻으로 이 키는 라샵 키 또는 임시표로 사용된 경우 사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4, 5, 6은 임시표, 임시로 붙었다가 떼었다가 할 수 있는 표시, C 플랫과 라샵처럼 아무 때나 붙였다가 떼었다가 할 수 있는 것을 임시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임시표로 표시되었을 경우에는 C 플랫이 나오건 라샵이 나오건 우리는 이 손가락으로 잡아요. 그래서 자, 4번을 한번 연주해 볼 건데요. 일단 제 이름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이름을 한번 불러볼게요. 파, 솔, 라, 둘, 솔, 라, 시 플랫, 둘, 라, 시 플랫, 라, 시 플랫, 라, 솔, 라.
파, 솔, 라 쉬고 솔, 라, 시 플랫 쉬고 라, 시 플랫, 도, 시 플랫, 라, 솔, 파 쉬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색깔이 있는 볼펜이나 또는 연필을 드시고 C 플랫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동그라미를 한번 쳐볼게요. 네, 4번, 5번, 6번 마디에 한 음씩 C 플랫이 나오고요. 또 12마디, 13, 14마디에도 C 플랫이 나와요. 동그라미 쳐볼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불어볼 건데요. 여러분은 이제 이렇게 손가락을 제가 누르고 있는 것만 보셔도 미, 파, 솔, 라, 시, 아, 저 사람이 미, 파, 솔, 라, 시 불고 있구나 하고 아실 거예요. 자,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저는 여러분은 제 운지법 하는 걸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파, 솔, 라 하고 저는 교재를 보고 불게요. 제가 동그라미, 여러분 교재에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을 손가락을 어떻게 잡는지 한번 보세요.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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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네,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 여러분 차례거든요. 저랑 같이 불어보실 건데 교재를 잘 보시고 C 플랫이라고 적혀져 있는 그 부분에 동그라미 치신 부분은 이렇게 누르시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자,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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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모든 학생분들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13, 14마디를 되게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도 13, 14번을 열심히 연습하셔야 마지막까지 무리 없이 틀리지 않는 연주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5번 한번 해볼게요. 5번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펜 드셨으니까 2번, 3번, 6번 마디에 동그라미 쳐보실게요. 네, 그러면 제가 계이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파, 라, 솔, 둘, 솔, 시, 라, 둘, 라, 시, 도, 시, 라, 둘, 솔, 둘, 파, 라, 솔, 둘, 라, 도, 시, 플랫, 라, 솔, 파, 미, 파 이렇게 끝나네요. 자, 그런데 세 번째 마디 보세요.
둘 다 C 플랫 음입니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맞아요. 여러분이 말씀하시는 첫 번째 나오는 C는 플랫이에요. 플랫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그런데 네 번째 나오는 음도 C인데요. 앞에 C 플랫이 붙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임시표로 볼 때는 앞에 음표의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앞에 음표가 C 플랫이건 샵이건 더블 샵이건 더블 플랫이 붙었건 간에 물어보지 않고 똑같은 음으로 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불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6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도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치시고 1번, 2번, 5번, 7번, 8번 마디에 있는 C 플랫을 동그라미 쳐서 여러분 틀리지 않도록 마킹 한번 해보실게요. 자, 그러면 계이름 차례입니다. 계이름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파, C 플랫, C 플랫, 파, 솔, 솔, 파, 둘, C 플랫, C 플랫, 도, 라, C 플랫, 파, C 플랫. 자, 여기 보시면 5번 마디 한번 보세요. 앞에 5번 마디를 앞에 5번의 세 번째 마디처럼 C 플랫이 앞에는 있지만 뒤에는 없죠? 네, 그것도 마찬가지로 둘 다 C 플랫, C 플랫 이렇게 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6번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네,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C 플랫, 라샵 같은 음이라는 거, 같은 소리라는 거 오늘 배우셨고요. 딴 이름 한 소리, 이명동음 배우셨어요. 이명동음, 딴 이름 한 소리를 이해하시려면 온음과 반음을 아셔야 해서 제가 반음과 온음까지 설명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 플룻 열심히 연습하시느라 참 노고가 많으시죠? 인터넷 강의를 보고 연습을 하시기에는 참 쉽지 않은 과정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저 또한 여러분을 많이 응원하고 있고요. 또 너무 힘드시다면, 또 어려운 점이 있으시다면 어떤 경로로든 저한테 댓글 주시거나 또는 뭐 요즘에 톡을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네, 환영합니다. 어떤 경로로든 물어보시면 제 힘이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한번 노력해 볼 거예요. 자, 열심히 달려보시는 여러분을 정말 응원하고요. 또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시고 22쪽에 이번에는 임시표가 아닌 조표로 사용된 C플랫을 가르쳐 드리기 위해 또 저도 달리다가 열심히 달리다가 여러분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